안녕하세요. 난청해결사 이비인후과 전문의 김성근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보청기를 착용하기 전에 반드시 시행해야 될 청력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청기를 하기 전에 청력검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보청기를 착용하는 사람의 보청기 형태나 보청기에 필요한 기능들을 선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순음 청력검사가 있습니다. 이 검사는 다양한 주파수의 순음을 들려줘서 검사자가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를 측정하는 검사인데요. 불편함을 유발시키기 시작하는 큰 소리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어음 청력 검사인데요. 이는 말소리의 분별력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단음절어나 이음절어를 들려줘서 환자가 얼마나 맞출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검사입니다. 다음에는 중이 임피던스 검사가 있는데요. 중이의 상태를 파악하고 보청기 조절에 도움을 주는 검사입니다. 중이에 압력을 줘서 중이의 저항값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또 ABR 뇌간 유발 반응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달팽이관 이후에 청신경과 소리가 뇌까지 전달되는 경로의 이상 유무를 확인해 보는 검사입니다. 외부에서 소리를 들려줘서 두피를 통해서 파형을 측정하는 검사인데요. 특히 오른쪽 왼쪽의 청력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는 꼭 검사를 해봐야 되는데요. 흔한 예로 청신경 종양이 있을 때 그쪽은 파형이 비정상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소음화 청력 검사가 있는데요. 난청인이 주변의 소음으로 인해서 말소리를 알아듣는데 얼마나 방해를 받는지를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난청인이 보통 정상 청력을 가진 사람에 비해서 주변의 소음에 많은 방해를 받게 되는데요. 그 방해받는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꼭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다음은 360도 소리 방향성 검사인데요. 난청인의 소리 위치 감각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난청인의 360도에서 소리를 들려주고 소리의 위치를 찾아내게 하는 검사입니다. 다음에는 폐쇄효과 측정 검사가 있는데요. 소리의 증폭음을 들려줘서 난청인이 얼마나 불편함을 느끼는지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이 검사를 통해서 보청기의 형태를 결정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청기 효과 판정 검사가 있는데요. 실제로 보청기를 꼈을 때를 경험하게 하는 시뮬레이션 검사인데요. 다양한 환경에서 실제 보청기를 껴보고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를 본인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난청인 본인한테 맞는 편안하고 잘 들리는 보청기를 처방받기 위해서는 이런 검사들이 필수적인 검사들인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빠짐없이 모두 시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난청인 분들의 궁금증이 어느 정도 풀렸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